기생 선생의 월봉산 매월당.
임곡동 안전입니다.
사랑과 자연이 아름다운 임곡.
나눔과 복지 문화의 1번지 임곡.
임곡의 아름다운 젖줄 황룡강.
5.18 시민군 대변인 윤상원 열사 생가.
신비로운 명산 용진산과 백우산.
등산은 용진산과 백우산으로 오세요.
천혜의 자연 생태환경 임곡.
용진산 마애여래 자상.
유치원과 초등교 교육시설이 함께하는 임곡.
넉넉한 맛집은 역시 임곡입니다.
인심 좋고 살기 좋은 임곡으로 오세요.
자전거 라이딩은 황룡강 자전거길.
트레킹은 왕동 저수지 고향길입니다. 많이 놀러오세요.
임곡동 화이팅!